세무사 1차 회계학 과락 예방을 위한 공부법을 알려주세요.
세무사 1차 시험 회계학에서 과락률이 아주 높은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계산 문제 중에 풀면 안 되는 문제가 꽤 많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평소 문제를 풀 때 어떤 것부터 먼저 풀지 우선순위 판단 연습을 해야 하는데요. 재무, 원가 계산 문제 10개가 주어졌을 때 이 중에 가장 먼저 풀 문제 4개를 판단하는 연습이 되셔야 합니다. 1단계로 평소 계산 문제의 함정을 정리하고 암기합니다. 본인이 헷갈리거나 헷갈릴 수도 있는 것을 문제 옆에 작게 메모해둡니다. 평소 문제를 보면 함정이 떠오르게 외워요. 2단계로 10문제 묶음을 만듭니다. 계산 문제 10개 묶음을 만드는데 재무회계 6에 원가관리 4가 좋지만 꼭 이렇게 안 하고 한 과목씩 해도 좋습니다. 3단계로 선택한 10문제를 보고 함정을 쭉 떠올린 다음 가장 먼저 풀 문제 4개 선택을 합니다. 함정이 잘 안 떠오르는 문제는 후순위고 잘 떠오르고 쉬운 함정이면 선순위입니다. 4단계로 리뷰 후 피드백입니다. 본인이 선택한 우선순위에 따라서 10문제를 풀고 모르는 부분은 강의나 해설을 보고 공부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지금 우선순위 판단이 옳았는지 피드백을 합니다. 이렇게 10문제 중 가장 먼저 풀 문제 4개를 골라내는 연습을 계속하시면 실전에서도 10문제 중 4개를 골라낼 수 있고 과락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